그냥 약자를 보면 무조건 가슴이 아파. 이게 정치적으로 보면 어떤 사람이죠? 좌파. 약자는 무조건 아프다고 생각하죠. 죽을까봐 두려워서 벌벌 떠는 게 약자의 속성이거든. 호랑이가 죽을까봐 벌벌 떨겠어요? 토끼가 죽을까봐 벌벌 떨겠어요? 그러면 자연의 법칙은 뭐야? 죽을까봐 두려워 벌벌 떤다고 토끼를 갖다가 이렇게 보호하는 건 자연의 법칙이 아니에요. 우리는 자연을 닮은 사람으로 살아야 돼. 그냥 호랑이가 토끼를 잡아먹는 게 자연의 순리거든요. 그래서 안 잡아먹히기 위해선 잘 숨고 복종해야 돼. 여러분이 누구를 보고 죽임당할까봐 버림받을까봐 두려운 마음 올라와. 그러면 그 고집을 꺾고 순순히 저는 약자입니다, 이렇게 인정해야 되거든요. 근데 이 약자 마음은 너무 아프다고 두렵다고 치욕적이라고 인정 안 하고 고집부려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마치 토끼가 호랑이한테 가서 잡아먹어? 난 너 안 무섭거든? 잡아먹혀요. 또 인위적으로 어, 이 마음이 너무 아파. 토끼를 보호하고 호랑이를 총으로 쏴 죽여. 그럼 어떻게 될까? 자연 생태계가 파괴되겠죠. 강자는 다 사라지고 약자만 남아. 그럼 어떻게 되지? 그게 페루 베네수엘라예요. 약자들을 보호한다고 강자 거 다 뺏어다가 인위적으로 약자를 줬더니 다 약자만 남았어. 그 강자들은 다 해외로 갔어, 부자들은. 그러니까 어떻게 돼? 이 약자들은 힘없어 두려워 벌벌 떠는데 강자가 있어서 그 그늘 밑에 약자가 있는 거예요. 당연히 그들의 은혜를 입으니까 숙여야 되고, 기꺼이 강자는 자기한테 숙이는 약자를 보호하고 예뻐해주면서 뭘 주고. 이게 자연의 섭리야. 잡아먹지 않은 게 어디야? 인간이라. 짐승은 잡아먹잖아요, 자연 생태계는. 순리를 안 받아들이면 역천자죠. 순천자가 아닌.
위대한 대한민국, 위대한 이슈가 만들어갑니다.